자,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입니다. 기술론. 책은 끝나가는 것 같고 머릿속에 남는 건 없는 것 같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예, 뭔가 남아가면서 있어야 돼요. 책이 넘어가야 돼요. 자, 목차를 보세요. 제일 앞에 챕터 1 목차. 자, 사회복지사의 전문성 있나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해볼 건데요. 써보세요. 실천론과 중복입니다. 실천론과 중복이에요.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끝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진짜 중요한 게 2장부터예요. 2장에 읽어요. 시작. 정신역동 모델 별표 하나. 자, 3장이요. 시작. 심리사회 모델 별표 2개요. 그 다음에요. 인지행동 모델 별표 3개요. 제5장 시작. 과제중심 모델 별표 2개요. 그 다음에 6장은 두 가지의 모델이 있네요. 시작. 역량 강화 모델 별표 3개. 위기개입 모델 별표 2개. 최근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오, 사례관리 또 나왔나요? 예, 사례관리는 여러분들이 복습용으로 한번 미리 읽어봐 주세요. 쉬는 시간이나 이럴 때. 알았죠? 책을 통해서 쭉 말씀드릴 건데요. 우리가 이제까지 했던 거, 실천에서 했던 거, 그거와 다 대동소이합니다. 뭐라고 하죠? 대동소이. 맞나요? 아, 아무튼요. 말 똑같 비슷해요. 그 다음에 개인 대상 실천 기법이 있나요? 네. 오, 기술입니다, 이거. 실천론에서 어느 정도 배웠죠? 배웠어요. 거기 보면은 뭐 기술이 여러 가지 의사소통과 면접기술, 오른쪽 제일 위에 보면 면접의 주요 기술이 있는데 우리가 이것은 사례를 한번 책을 통해서 볼 겁니다. 가족이 있나요? 예, 가족의 동그라미. 그러면 가족치료 모델이란 게 등장해야 되겠죠. 어디 있대요, 그게? 오른쪽 11-3. 11-3에 보면은 경험적, 구조적, 다세대, 해결 중심 있나요? 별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우리는 가족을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어디서? 인행사. 인행사와 실천론에서 배우셨잖아요. 그 내용이 다시 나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잘 따라오세요. 10장 가족문제 사정 찾았어요? 가족문제 사정에서 우리가 필요한 것이 뭐예요? 사정도구잖아요. 오케이. 자, 오른쪽에 보면은 가족 사정의 방법과 도구가 있죠. 거기서 가계도, 생태도 이런 것들을 기억해 내셔야 됩니다. 생활력 도표. 생활력 도표도 이제 가족을 대상으로 많이 쓰죠. 사회적 관계망 그리드는 이제 개인을 대상으로 많이 씁니다. 어떤 클라이언트가 있을 때 사정할 때 쓴다.